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남의 김사랑입니다.
네, 어, 성남 시민으로서 어, 우리 이재명 지금 민주당 지사가 그 대권 도전에 도전에 누구보다 잘 아신다고 했는데 내가 아는 이재명은 어떤 사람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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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안 겪어본 사람들은 몰라요. 이제 언론 홍보비를 아마, 어, 역대 후보 중에 가장 많이 쓰고 있을 거예요. 아마 자기 돈이 아닌 나라 돈으로.
음.
그래서 지금 뭐 이재명이 실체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어, 수단과 목적을 위해서는 내가 볼 적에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사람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대장동 게이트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국내에서 최초로 그걸 하셨는데 그 대장동의 본질은 뭔가요?
네. 어, 대장동의 본질은 뭐냐면 본인이 매일같이 주장했던 뭐 억강부약, 뭐 무슨 뭐 적폐청산, 공정 그거하고 아주 반대가 되는 것 논리죠. 막말로 진짜로 성남 시민 원주민들의 땅, 그건 이제 어? 평당 그 수천만 평당에 몇천만 원짜리 땅을 이삼백에 갈취해서 지 측근 뭐 여섯 명한테 조단위로 나눠 먹은 거잖아요. 그게 뭐 공정한 거예요. 이재명이 맨날 말하는 공정하고 정반대의 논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주 정반대의 논리를 가져가지고 그리고 그 돈, 막대한 돈들이 다 어디로 흘러갔겠냐는 거죠. 저는 그 정치 자금으로 흘러갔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전과 사범이 어떻게 대권 후보까지 올라갔겠어요.
음,
민주당에는 뭐, 뭐 후보가 없어가지고 그런 놈이 후보까지 됐겠어요? 그 대장동에서 나는 그 많은 돈의 자금 흐름, 그거 다 어디로 갔겠어요?
음,
그래서 튀어나오는 사람들 봐봐요. 이재명, 그 모든 화살표가 이재명으로 귀결이 되잖아요.
음,
권순일이가 가리키는 화살표가 누구예요? 이재명 무죄를 준 권순일.
음,
어, 박영수도 누구를 가리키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 대장동 사건에서 다 죽은 사람들도 누구를 가리키고 있어요? 전부 이재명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음,
몸통이 이재명. 본인이 설계를 했다라고 자백을 했잖아요.
음,
검찰이 그거를 왜 지금 조사를 못해요? 오십억 클럽 중에 뭐 김수남 총장도 있다는 소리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깐부, 깐부기 때문에 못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간단해요. 야당에 곽상도가 오십억이면 여당에는 얼마를 갖겠느냐. 간단한 논리 아니에요?
아, 그러네. 예. 그리고 지금 그 이재명 대권 주사를 위해서 또 정신병원까지 이렇게 강제 입원됐는데 그건 어떤 스토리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자기의 비리를 폭로를 하면 이런 사태까지 벌어졌는데 이게 지금 행정 입원 뭐 이런 종류들인데, 저는 그래가지고 그 다른 시도에는 없다는 거예요. 지자체장이 어 뭐 행정 입원 시키는 경우 이런 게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지금 성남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되고 나서 본인의 권한으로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킨 시민이 육십육 명이에요.
책에는 스물다섯 명으로 나오던데.
아니요, 이제 최근에 다시 김진태하고 다시 전수조사 들어갔더니 육십육 명으로 나왔어요.
어, 아,
이재명 행정입원 육십육 명 딱 치면 나와요.
아,
이제, 이제 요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게, 이게 가장 최근의 기사예요.
네네네.
이십오 명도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행정입원 자체를 없애는 방안으로, 어, 해야지 되지 않나, 이런, 어, 해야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야. 근데 김진태 그,
이거 보세요. 이게 이재명 성남시장이요. 어, 행정입원, 어, 육십육 명 당해 이렇게 나왔잖아요.
어우, 예, 그러네요.
음.
그 이번 삼월 구일 우리 그 대한민국의 다른 또 이제 대권가 있는데 우리 그 투표하는 시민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시죠.
이번에는 이거 정, 사람들이 막 정권교체, 정권교체 얘기를 하잖아요. 정권교체가 아니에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그게 얼마나 절박하냐면 이재명 스스로도 알아요. 본인이 그러잖아요. 자기 당선 안 되면 감옥 간다고.
응, 응, 응,
그건 자기 본인이 얘기를 한 거예요. 본인의 한 행동이 감옥 가는 행동인가를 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소리가 나왔다고 봐요.
응,
근데 그런 놈이 감옥 가야지 될 놈이 당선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사건 다 묻히는 거 아니에요?
응.
그리고 자기네 깐부들만 장차관 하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의 측근들 있죠? 시의원, 도의원 했던 애들, 재산 처음에 신고했던 애들, 지금 빤스밖에 없던 애들이, 김용 같은 애들도 여의도 제일 큰 아파트 갭 투자 육십억 이렇게 벌어요. 그 돈 다 어디서 났겠어요?
아,
그런 애들, 아파트 통반장 하던 애들이 장차관이 되는 거예요.
응,
그게 공정한 거냐는 거죠.
응,
진짜 완전 막대 먹은 애들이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응,
자기 스스로도 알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도 안다는 거예요.
응,
자기 떨어지면 감옥 가는 역대 후보 중에 그런 소리 했던 후보 있어요? 그냥 떨어지면 초야에 뭐 초야에 뭐 간다, 뭐 무슨 은퇴한다, 뭐 무슨 어? 뭐 가족들하고 뭐, 뭐 손주 보고 살겠다, 뭐 이런 후보는 있어도 뭐 떨어지면 깜빵 간다고 하는 후보 있었냐고요. 그걸 뭐겠어요? 그만큼 자기도 불안한 거 아니에요. 떨어지면 바로 가, 걔는 떨어지면 깜빵 가는 거지 무슨 나머지 삶을 어떻게 뭐 한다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걔만 가는 게 아니에요. 걔를 떠받들고 있는 세력이 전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만두고 싶어도 그만둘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먹여 살리던 깐부들이 너무 많으니까.
응.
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월 구일 어, 현명한 어, 국민들의 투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어, 저는 이제 요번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 이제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야권 단일화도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왜 중요하냐면 이재명 자체가 경기 동부연합하고 야권 연대를 해가지고 지금 대통령 후보까지 오른 애예요. 통진당에서 내, 내세운 바지 사장이나 다름없는 게 이재명이에요. 지금 민주당은 통진당, 그러니까 이재명을 바지 사장으로 내세운 경기 동부연합 통진당이 이, 이 민주당을 먹은 탁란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먹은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런 세력이 지금 다 장악을 했어요. 지금 이 체제가 무너지느냐 안 무너지느냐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 밀려나와가지고 이제 갈 곳 없는 이제 이런 사람들의 표도 사표가 되지 않게 우리가 다 모아가지고 어떻게든 예, 그 단일화가 되게끔 노력을 해야 되지 서로 비방하면 안 돼요. 삼월 구일까지는.
음, 음,
그러니까 이재명을 비토하는 반 이재명 쪽은 무조건 다 끌어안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지분 같은 거 나누고 뭐 하고 이런 어리석은 그런 계파 싸움이라든지 뭐 당파 싸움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죽느냐 사느냐 문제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얼마 전 그 시사뉴스 이병철 기자님 그 또 이렇게 심장병으로 네 번째인데 어떤 신변의 위협이랄까 많은 좀 그런 것 좀 없으세요?
아, 느끼죠.
어, 느끼죠.
저 납치까지 당했었는데 오죽하겠어요. 생으로 납치당했는데 저 씨씨티비 안 되잖아요.
아,
그리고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저 같은 시민이 뭐 한둘이 생기겠어요? 어, 지금 기자분들 납치당할 수 있어요.
네네네네.
저 이재선 씨가 얘기할 적에 웃었어요.
어,
나보고 조심하라고 그랬어요. 정신병동 납치당할 수 있다고.
어,
아니, 지금 요즘 세상에 정신병동 사건이 그 무슨 개소리야 이랬거든요.
음,
<coughs> 내가 당하니까 야, 세상이 이렇구나.
음, 음.
이재명 대통령 되면 누구나 그런 무서운 세상이 되는 거예요. 따로 없는 거예요.
그래. 하여튼 이렇게 늦은 시간 어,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